안녕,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함께 재미있고 건강한 간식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배가 출출할 때 맛있는 간식을 먹고 싶으면 마음도 콩닥콩닥 신나잖아요. 근데 무작정 맛있는 것만 먹으면 우리 몸이 조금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몸에도 좋고 맛있기도 한 간식을 찾아보려고 해요. 먼저 아삭아삭 사과를 생각해 볼까요? 사과는 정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서 눈도 즐겁고 한 입 베어 물 때마다 아삭아삭 소리가 나서 기분도 상쾌해져요. 그리고 사과에는 비타민이 잔뜩 들어있어서 몸에도 아주 좋아요. 다음으로는 새콤달콤 딸기를 한번 먹어볼까요? 딸기는 작고 귀여운 꼬마 과일인데요. 새콤달콤한 맛이 입안에서 퐁당퐁당 터지면서 아주 재미있어요. 딸기에는 몸에 좋은 여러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있어 친구들에게 딱이랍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고소하고 든든한 견과류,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견과류는 작지만 아주 힘이 세답니다. 우리 머리와 몸에 필요한 좋은 기름이 들어있어서 먹고 나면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요. 하지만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조금씩 먹는 게 좋아요. 이제 우리는 어떤 간식을 선택하면 좋을지 알았죠? 아삭아삭 사과, 새콤달콤 딸기, 고소한 견과류, 이런 간식들은 우리 몸이 아주 좋아할 거예요. 맛있으면서도 건강한 간식들이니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면서 건강한 간식으로 에너지를 팍팍 채워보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서 재미있는 이야기 나눠요. 안녕.